하루가 멀다 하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곤충으로 유명한 그 이름, 바로 개미. 그런데 이 개미 녀석들, 그 중에서도 동족들이랑 친하게 지내진 못할 망정 틈만 나면 싸우기 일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너나 할 것 없이 죄다 싸우는 이유는 다름 아닌 먹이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개미들끼리 사는 곳이 겹치면 그만큼 먹이도 적어지는 현상이 발생한다는데요. 그래서인지 개미들에게 있어 반대편 개미들이란 바로 경쟁 상대라는 거. 일단 싸움이 발생했다 하면 한쪽의 씨가 마를 때까지 치열하게 싸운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긴 쪽은 반대편에 있던 여왕 개미를 물어 죽이고 알과 애벌레를 훔쳐오기까지. 이건 뭐 싸움을 넘어 전쟁에 가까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개미들 사이에서 이러한 싸움은 필수 생존 전략인 만큼 이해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 상황은 좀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꿀 셔틀 개미가 따로 있기 때문. 무려 십 개월간 굴 천장에 매달려 있는 건 기본. 일개미들이 배고프다고 칭얼대면 입으로 꿀을 쥐어 짜준다는 꿀 셔틀의 정체. 그 이름하여 꿀, 딴, 지, 개미. 이름에서 알 수 있듯 꿀을 저장하는 개미로 생김새부터 독특해 보통 개미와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착각은 금물. 꿀단지 개미 또한 일개미 중 하나로서 일개미 중에서도 첫 번째 어리고 두 번째 튼튼하고 세 번째 탄력있고 마지막으로 배가 잘 늘어나는 개미가 꿀단지 개미로 선발된다고 하는데요. 만약 선발되면 다른 일개미들이 모아온 꽃에 있던 꿀이나 개미들의 top one 식량으로 꼽힌다는 진드기의 감로를 마시며 꿀단지 개미가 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자기가 먹을 양보다 더 많은 양을 마시기 때문에 배가 점점 불러와 한 달 정도가 지나면 항아리처럼 배가 둥그러진다는 꿀단지 개미. 평소에는 최대 팔 밀리미터에 불과했지만 꿀을 먹게 되면 최대 십오 밀리미터가 되는 건 물론이요. 심지어 이 배 안엔 자기 몸 크기에 무려 백 배나 되는 먹이를 저장할 수 있다는데요. 그렇게 먹이를 저장한 꿀단지 개미들은 더듬이를 사용해 굴천장에 매달린 이후 일개미들이 필요할 때 더듬이로 툭툭 치면 입으로 꿀을 뱉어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일개미들 사이에서 왜 이런 꿀단지 개미가 선발되는 걸까요? 단지 꿀 셔틀로만 이용하고 싶어서일까요? 그건 바로 먹을 게 부족한 겨울을 대비하기 위해. 보통 개미는 식물이나 곤충이 나눠주는 단물을 가장 좋아하고 식량으로 사용하는 반면 꿀단지 개미들의 서식지는 건조한 사막 지형으로 비가 잘 내리지 않아 동물들이 살기가 어렵고 꽃도 잠깐 피었다 질 정도로 먹이가 귀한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꿀이 나는 시기에 열심히 모아 저장을 하고 먹을 게 부족한 시기 겨울이 오면 나누어 먹는다고 하는데요. 어찌 보면 건조한 지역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꿀단지개미가 저장하고 있는 꿀은 당분뿐만 아니라 지방, 아미노산 등 아주 좋은 영양분이 가득 들어있다는 점. 그렇기에 호주의 애보리진이라는 원주민은 꿀단지개미가 영양만점 간식거리라는데요. 실제로 먹어보면 달고 맛있다고 하니 이쯤 돼서 꿀단지는 진정한 밥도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개미들과 더불어 사람들에게도 인기 폭발이라는 꿀단지개미의 인생이 너무 부럽지만 죽을 때까지 평생 굴천장에 매달려 꿀만 먹다 죽는 결말 또한 안타깝다고 느껴지네요. 그런데 살아있는 식량 창고인 만큼 목숨을 건 싸움에선 제외인 것 같지만 사실상 싸움에도 예외 없다는 꿀단지개미. 과연 꿀단지개미들의 싸움은 어떨까요? 보통 개미들처럼 서로 물어 죽이는 대신 싸우는 척만 하며 간만 본다는 꿀단지개미. 하지만 이건 다 꿀단지개미의 작전일 뿐 꿀단지개미들의 성격이 착해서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만약 하나의 먹이를 두고 반대편의 꿀단지개미를 만나면 먼저 발레를 하듯 까치발을 들고 키재기 놀이를 하는 도중 싸움이 시작되면 일 대일로 짝을 이뤄 춤을 추는데 그 사이 간부개미들은 어느 편 개미가 많은지를 헤아린다고 합니다. 반대편 개미가 많으면 재빨리 우리 편을 더 끌어들이기 위해서죠. 이는 무작정 공격했다간 건조기후 특성상 양측 모두 피해만 보고 회복하지 못할 수 있어 아주 현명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쪽이 압도적이라면 굳이 춤조차 추지 않지만 반대로 우리 편 개미가 많은 경우 개미들은 꿀단지 개미의 배를 끊어 꿀단지만 보관하고 그 는 애벌레들의 먹이가 된다는 끔찍한 결말이. 또한 모든 개미가 그런 건 아니지만 본래 개미는 소화를 담당하는 위와 동료 개미들과 나눠먹기 위한 식량을 저장하는 위로 합이 두 개. 그렇기에 꿀단지 개미는 이러한 형태로 장시간 있어도 다 소화하지 않고 친구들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어 배려심 넘치는 곤충이라고 불렸는데요. 그러나 저런 모습을 보니 그동안 꿀단지 개미들의 이미지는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수많은 곤충, 그 중에서도 꿀벌과 말벌은 나중을 위해 먹이를 모아 둥지나 무덤에 저장하지만 자기의 배를 살아있는 저장고로 사용해 굉장한 독특함을 풍겼던 꿀단지개미. 누가 지었는지는 몰라도 이름 하나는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름이 꿀단지라고 해서 꿀만 다 집어넣는 건 아니라는 사실. 곤충이나 동물의 체액, 곤충들이 만들어낸 감로 등 자기들이 먹을 수 있는 건 다 저장해 놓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마시면 이 꿀단지가 터져 터지고 남은 꿀은 다른 꿀단지 개미들이 촤촤 먹는다고 하는데요. 이쯤 돼서 개미들도 탐내고 사람들도 탐내는 꿀단지 개미의 맛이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꿀단지 개미, 넌 무슨 맛이니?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